그럴 부분에서는 하나 고려해 볼 필요가 있는 게요. 고려대학교는 전공 적합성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전공을 뭐를 준비했는지는 서류에 고려대학교는 진짜 반영이 하나도 안 돼요. 이건 저 믿으셔도 돼요. 고려대학교는 발전 가능성이라고 하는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계열에서의 수업을 많이 들었는지 이런 부분이 중요해요.
대입 수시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아토즈아카데미 소성준입니다. 오늘은 고려대학교 학생부 교과와 종합전형에 대해 모든 걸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아토즈의 서울대 대표 강사 신윤진 선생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토즈아카데미 신윤진 강사입니다. 고려대학교 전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 뭐 몇 명을 뽑는다, 혹은 뭐 최저가 어떻다, 이런 기본적인 이야기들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차피 지원하려고 하는 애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다 알고 있을 거란 말이죠.
학처만 들어가 봐도 나오니까요.
아, 그럼요. 그리고 사실 서울대, 연대, 고대 뭐 이런 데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빠삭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몇 가지 쟁점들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교과 전형을 쓰냐 아니면 종합 전형을 쓰냐, 여기에 대해서 갈림길에 서 있는 학생들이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내신이 1점대 중반을 넘어가면은 학교 추천을 쓰기가 약간 애매해지는 내신대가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다면은 학업 우수로 종합을 가야 될지 아니면 학교 추천으로 교과를 가야 될지, 이 두 가지 중에서 고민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합을 쓴다고 했을 때 사실은 최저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 4, 8이라고 하는 최저를 맞추는 기준을 사실 수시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좀 안정적일지 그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종합전형에서 학업 우수와 계열 적합이 가지는 각각의 특성들이 존재를 합니다. 따라서 어떤 내신대에 있는 학생들이 어디를 어떻게 쓰면 보다 더 안정적으로 혹은 도전적으로 썼을 때 상향으로 갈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쟁점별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쟁점으로 학교 추천과 그 다음 학업 우수에 대해서 어떻게 학생들이 구별을 하면 좋을까요?
일단 가장 첫 번째, 내신이 뭐 1점대 초반이다, 중반 이상으로 넘어간다. 그럼 무조건 학교 추천 쓰면 됩니다. 왜냐면 제일 간단해요. 그리고 최저 맞추기도 훨씬 더 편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작년까지 기준으로 해봤을 때 내가 50% 컷 이내에 든다라고 하면은 별 신경 안 쓰고 그냥 학교 추천 써도 됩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서는 학교 추천에서의 하나의 이슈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서류의 변별력이 20%에서 10%로 줄어들었어요. 이런 점이 사실은 좀 학생부 전형에서의 내신 컷이라고 하는 걸 좀 타이트하게 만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에서 원래 사탐 두 개의 평균을 가지고 봤던 전형인데 사탐 하나만 가지고서도 이제 수능 최저를 맞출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즉 수능 최저 맞추기가 훨씬 더 쉬운 전형이 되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작년까지만 본다고 하더라도 학교 추천 같은 경우에서는 60%, 70% 정도의, 적으면 50%가 되는 곳도 있기는 해요. 그 정도의 최저를 맞추는 비율들이 있었는데 이것들이 조금 더 올라가면 아무래도 내신적인 컷이 조금 더 빡빡해지겠죠. 이런 부분들이 학교 추천을 보는 데 있어서 내신 컷을 좀 더 올릴 수가 있다는 걸 생각을 하고서 지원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다면은 어느 부분에서 그 컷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으냐면요. 내가 5년 기준으로 해봤을 때 5년 기준에 70% 컷에서 뒤로 밀려가 있다. 그렇다면은 한번 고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그러면은 안정적으로 학교 추천을 쓰기가 어려워질 수가 있는 게 올해의 학교 추천 전형이기 때문에 그 경우에서는 좀 이렇게 시나리오를 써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 4하8이라고 하는 학업 우수의 전형을 최저를 맞출 수가 있다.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학업 우수로 넘어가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실질적으로 고려대학교에서 학업 우수 전형, 종합 전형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 교과 전형의 성향이 더 강해요. 그래서 전체적인 내신의 컷이 높고 그 다음에 4, 8에 최저를 맞출 수가 있다면 거의 합격할 수가 있는 전형이기 때문에 학교 추천을 쓰려고 했던 학생들이 학업 우수로 넘어가는 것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요것이 하나 생각해 볼 만한 것이고요. 두 번째, 만약에 내가 죽어도 4, 8을 못 맞추겠다. 70% 컷보다 넘어가는데 4, 8을 못 맞춰서 내가 학업 우수를 못 쓰니까 학교 추천을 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경우에서는 울며 겨자 먹기로 학교 추천을 써야 되겠지만 그럴 부분에서는 하나 고려해 볼 필요가 있는 게요. 고려대학교는 전공 적합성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전공을 뭐를 준비했는지는 서류에 고려대학교는 진짜 반영이 하나도 안 돼요. 이건 저 믿으셔도 돼요. 고려대학교는 발전 가능성이라고 하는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계열에서의 수업을 많이 들었는지 이런 부분이 중요해요. 만약에 내가 영어와 관련된 활동들을 되게 많이 하고 싶어서 그런 활동들을 많이 넣어놔, 그리고 영어, 언어와 관련된 수업들을 되게 많이 듣잖아요. 그러면은 마치 영문과 갔을 때만 서류에서 높은 점수가 나올 것처럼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전혀 아니에요. 영문과를 가든 일문과를 가든 아니면 뭐 서어서문과를 가든 점수는 다 똑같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70% 컷 기준으로 해서 내가 쓰려고 하는 계열이 존재할 거잖아요. 거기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70% 컷에 있었던 그런 학과들을 선택하면은 가장 끝에서 걸릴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는요. 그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학교 추천에서 진짜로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무엇이냐면요. 생각보다 그 10%의 비중이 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신적인 부분에서의 점수 차이라고 하는 게 사실 그렇게 막 많이 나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근데 반면에 서류 같은 경우에서는 점수 차이가 조금 더 벌어질 수 있으니까 내가 내신이라고 하는 부분이 무조건 높다. 정말로 뭐 1.1, 1.2면 고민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애매하게 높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그 내신만을 믿지 말고 내가 어떤 계열의 수업을 많이 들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활동들을 생기부에다 많이 채워놨는지 그걸 보는 게 오히려 학업 우수보다 교과에서 조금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다음으로 두 번째 쟁점이었던 학업 우수를 쓰려고 하는 친구들이 중요시 생각해야 되는 건 뭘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업 우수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최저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전체 내신의 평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고려대학교에서 학업우수 전형 같은 경우에서는 전반적으로 내신 컷이 높은 학생들한테 유리하게끔 이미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서류적인 특성 이런 것들보다도 전체 내신이 내가 높은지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이런 점에서 사실 생각보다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은 본인이 다녔던 학교가 있죠. 그 학교의 선배들이 갔던 데이터들을 따라가면 거의 대부분 맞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뭐 서류의 복잡성 이런 것들 고려하기보다 고려대학교는 선배들의 경향성을 따라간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냐면요. 그 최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약간 쟁점이 발생할 수가 있는 한 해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서는요. 사실 최저 맞추는 비율이 너무 현저히 떨어졌던 한 해예요. 사실 사탐을 하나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원래 되게 최저 맞추는 비율이 한 70% 정도가 나와야 될 정상이었던 한 해였거든요. 그런데 작년에 사탐이 조금 이상하게 나왔죠? 그러다 보니 사탐에서 학생들이 최저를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하고, 그래서 어떤 일까지 발생이 되냐면요.
그렇죠.
여기 보면은 어문계열 같은 경우에서는요. 작년에 최저 충족률이 38% 정도밖에 안 됩니다.
거의 절반이 떨어져요.
3분의 1이죠. 이게 재작년 같은 경우에만 해도 50%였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거의 3분의 1 정도로 정말 바닥을 치는 그런 한 해가 되었고요. 어떤 데를 본다고 하더라도 사실 국제학부 이런 데를 제외하고서는 50%가 넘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작년은 사실은 꼬리가 되게 길 수밖에 없었던 한 해였던 게 이 최저를 맞추는 비율이 너무나 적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올해는 어떨지는 사실은 잘 모르죠. 만약에 작년과 같은 비슷한 비중이 나온다면 작년과 같은 결과들이 나오는 것이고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은 오히려 더 앞까지 타이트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 사실은 면접이 사라졌잖아요. 그 면접이 사라져서 그에 따른 변화가 어땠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그 면접의 변화보다 이런 최저 충족률의 변화가 훨씬 더 강력한 게 이 학업 우수 전형의 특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최저를 맞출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이 학업 우수를 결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비중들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내신이 좋지가 않다라고 한다면은 작년 기준만 가지고 희망을 품는 것이 아니라 약간 운에 맡겨야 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싶어요. 근데 여기에서 저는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그렇다면은 4, 8이라고 하는 부분을 내가 맞출 수 있냐 없냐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이 4, 8의 기준을 맞출 수 있는 굉장히 강력 아이템이 있어요.
어떤 건가요?
수학 2등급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수학이 2등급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영어하고 사탐하고 합쳐서 3 정도 나오는 거는 그런 학생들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국어를 뺀 나머지에서 3합 5 정도가 어느 정도 나올 수가 있다. 그럼 국어를 3등급만 받으면 돼요. 국어 같은 경우는 사실 지식 싸움이 아니라 시간 어택 싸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 내에서 내가 자신 없는 부분을 포기해버리고 내가 맞출 수 있는 부분에다 집중을 하면은 오히려 잘 틀리지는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마지막에 시간 남았을 때 한 찍어요. 찍은 거 잘 맞으면 2등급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시험, 그게 국어 시험이에요. 근데 국어에서 내가 만약에 수학을 잘 못하기 때문에 2등급을 꼭 받아야 된다. 근데 포기할 게 줄어들어 버리잖아요. 그러면 엄청 쫓겨요. 그럼 그 2등급을 받으려고 하다가 3등급, 4등급으로 뚝 떨어지는 게 국어이기도 해요.
이게 국어의 정시시험의 특징이고 사실 정시에서 바라보는 국어가 아닌 수시에서 바라보는 국어를 살펴봤을 때에는 그런 식으로 사실은 좀 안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최저를 맞추기에. 그러다 보니까 그 최저를 맞추는 데 있어서 수학의 2등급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강력한 기준점이 될 수가 있겠다 얘기를 하고 싶고요. 만약에 정 안 된다고 하더라도 3등급은 무조건 나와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 수학에 3등급이 나와야지 사회탐구와 영어에서 1, 1 해서 합쳐가지고 5 정도 맞추고 국어에서 3 맞추겠다. 이게 정답이죠. 국어를 1, 2등급 맞춰놓고 난 다음에 수학을 포기하고 4, 8을 맞추겠다. 제가 그런 학생을 본 적이 정말 없습니다. 무조건 수학 공부하셔야 돼요.
그럼 최저 등급을 맞추기 용이한 거는 국어는 가장 마지막이고 수학부터 등급을 좀 올려놔야겠네요.
이게 네, 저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어요. 그래서 수학을 포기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는요, 수학이 4등급으로 밀려나잖아요. 4, 8 거의 안 나오는 그렇게 생각하고 가시는 게 학업우수 전형에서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세 번째로 말씀해 주실 내용이 고려대 계열적합에 대한 내용인데, 고려대 계열적합과 고려대 학업우수의 차이점이었네요.
고려대 계열적합에 대한 이야기가 될 텐데요. 사실 계열적합을 본다고 했을 때는 계열적합만도 보아야 되긴 하지만 학업우수하고 같이 봐야 될 이유들이 조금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말하는 꼬리라고 하잖아요.
네.
몇 점대까지 합격하느냐를 놓고 봤을 때 계열 적합보다 학업 우수에서 꼬리가 긴 학과들이 의외로 더 많습니다.
더 많아요.
왜냐하면 아까 이 학업 우수에서의 최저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계열 적합 같은 경우가 작년과 비교해 봤을 때 면접의 비중이 줄었어요. 50%에서 40%로 줄어가지고 그 면접 위에 아래를 당락을 결정할 수 있는 요소는 조금 줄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사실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요소들이 학과마다 다르고 왜 그렇게 되냐면요.
네.
도표가 나오는 학과들, 보통 사회과학과 상경 계열의 학과가 그렇죠. 도표가 안 나오는 학과들, 인문 계열의 학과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문 계열의 학과이냐 아니면 사회과학 상경 계열 도표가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40%로 줄어든 것의 영향력이 분명히 다를 수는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공부한다고 했을 때 도표를 아무리 오랫동안 준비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준비한 학생들이 아니면은 가서 도표 완전 절고 나오고 그냥 완전 틀려버려요. 고려대 문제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pass or fail에 대한 문제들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가 뭔가의 코멘트나 이런 것들을 잘해서 더 위로 올려치기 하고 이런 부분이 면접에서 섞여 있거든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답변을 틀렸어요. 그러면은 그 뒤에 답변을 내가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고대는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게 면접의 세팅이거든요. 근데 도표가 안 나오는 면접 같은 경우에서는 웬만해서는 틀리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건데 도표가 나오는 경우는 틀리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거기에다가 도표가 나오는 학과들, 뭐 경영이라든지 이런 데를 쓰게 되잖아요. 사실 위에서 딴 데로 많이 빠져요. 그러니까 추업도 훨씬 많이 돌고 면접에서 떨어지는 비율도 훨씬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40%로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면접의 비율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제 경험적인 데이터를 본다고 하더라도 그런 사회과학 상경에서 꼬리가 있죠. 그런 학생들이 어문 계열의 꼬리보다 훨씬 길어요. 사회과학 상경에서 뭐 낮은 과들 같은 경우에서는 3.7, 3.8 이 정도까지도 뒤로 확 밀려요. 근데 어문 계열은 거의 대부분 아무리 뒤로 밀려도 3.2, 3.3에서 거의 다 끊기는 경향이 있는 게 고려대학교의 면접인 거죠. 근데 올해는 어문 계열에서 그게 더 줄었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더 타이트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면접이라고 하는 걸로 뒤집을 수 있는 역량이 조금 더 줄어든다고 하면 오히려 그 내신적인 비율이 좀 더 강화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들, 어문계열에서 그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내신컷이 낮은 학생들한테 계열 적합은 적어도 어문 계열에서는 뭐가 아니다? 도망갈 수 있는 탈출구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고려대학교는 기본적으로 내신적인 컷을 너무나 중요하게 보는 학교입니다. 서류적인 특성들보다도요, 어떤 수업을 선택했는지, 내신의 특성이 어떻게 되는지, 전체 내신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진짜 중요한 학교가 고려대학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문 계열을 가고 싶다. 근데 내신이 3.4, 3.5로 되게 애매하다. 학업우수 쓰세요. 최저 통과하면은 그 레벨에서는 웬만해서는 다 합격하는 레벨이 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3.9 이 정도까지 가더라도 다 합격했거든요. 왜냐면 최저가 너무 어려웠으니까. 근데 그 재작년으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요, 3점 중반대면은 다 합격하는 내신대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신 컷이 불안한데 어문 계열을 써야 되겠다. 제발 최저 공부해서 학업 우수에다 집중하는 것이 차라리 더 나을 수가 있는 것. 그게 고려대학교의 입시의 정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내가 최저를 진짜 못 맞춘다. 그래서 계열 적합으로 무조건 뚫어야 되겠다. 그럼 웬만해서는 도표가 있는 학과를 쓰고 1차 기도메타 하십시오. 1차로 5배수 뚫을 수 있다면 그 다음에 면접으로서 합격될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그 학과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문계열하고는 약간 다르게.
네, 이렇게 오늘 고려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에 대해 전반적인 좀 꿀팁들을 들어봤는데요. 사실 학생들이 이렇게만 들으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내 내신 가지고 정확히 어디를 쓰는 게 가장 효율적이며 합격률을 높일 수 있을까 이런 게 너무 고민되실 텐데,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 학원에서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선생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뭐 별다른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컨설팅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할 수는 있기는 해요. 그래서 어쨌든 고려대를 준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는 뭐 서울대 연대와 함께 고려대를 쓴다든지 아니면 고려대를 중심으로 하여서 이제 그 다음에 성대, 서강대, 한양대 이렇게 묶어가지고 쓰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 어떤 과를 어떻게 쓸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카테고리화해서 고민하는 부분들이 고려대에서는 굉장히 유연하게 가능합니다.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전공 적합성이라고 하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면접 수업 같은 경우에서도 만약에 내가 3점대 초반에 있는 학생이어서 면접을 통해서 좀 올려야 된다라는 생각이 든다면은 찾아오세요. 그러면 얼마든지 그 마지막에 포인트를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 이야기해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사회과학 환경을 쓴다 그러면은 수업 시간 때 도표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강력하게 선생님은 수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틀리지 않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 이야기할 수가 있으니까 면접에 대한 수업도 있고요. 그 다음에 컨설팅도 있으니까 고려대학교에 관심이 많다 하면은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고정 댓글란 보면 상담 신청서도 존재를 하니까요. 거기를 통해 상담 신청을 해주셔도 되고 학원으로 전화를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유익한 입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